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입니다. 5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한 말씀만 하시면 이란 제목입니다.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도다, 주님이 칭찬한 믿음인데, 그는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믿었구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를 보시면서 야, 이 사람의 믿음이 참으로 귀하고 복되다라고 했을 때 그의 어떤 믿음을 복되다고 했을까? 백부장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백부장은 그 하인이 중풍병으로 주님의 고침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님에게 내 종을 좀 고쳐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 집으로 가자, 가버나움으로 가자 그럽니다. 그럴 때 이 백부장이 말합니다. 주님, 저도 제 아래에 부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이면 그 안에 100명의 부하를 가진 사람이죠. 천부장은 1000명의 부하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 아래 내 수하의 사람들도 내가 꼭 가서 말하지 않아도, 그죠? 내가 어디 있든지 말만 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듣습니다. 그러니 주님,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집에 있더라도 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무슨 말씀이냐? 주님의 말씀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모든 게 달려있다. 아멘이죠? 오늘 이 8절의 말씀을 우리가 공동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해 봅니다. 시작.
백인 대장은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집에 모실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낫겠습니다.
아멘. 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주의 말씀에 있습니다. 거죠. 아멘이죠. 저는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정말로 간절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세상이 아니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신 우리 여호와의 말씀이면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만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이 고난을 이길 수 있을 거겠죠? 사실 우리에게 괴로운 것은 이 현실이 아니라 이 현실을 살아야 되는 내 삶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가 우리는 정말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의 한가운데를 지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감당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현실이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 현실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가 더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에게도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가운데 정말 크게 듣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아무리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이 내 삶을 더 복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도 저는 이 백부장의 고백처럼 주님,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삶의 환난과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꼭 들려지는 은혜가 있길 바라야겠죠. 그리고 삶의 인생의 길을 정하지 못하여 어려워하는 많은 분들에게도 주는 오늘 주님, 오늘 이 백부장의 간절한 믿음, 주님의 말씀이면 나는 족합니다. 주의 말씀이면 나는 족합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한 말씀, 두 말씀도 아니에요. 한 말씀만 하시면 내가 따르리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주의 말씀이 내게 사모되어야 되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나 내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이다. 자, 이사야 28장 23절로 26절을 교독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양을 뿌리며 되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음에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아멘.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23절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사실 지금 이스라엘은 이제 나라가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큰 위기를 당합니다. 나라를 다 잃고 이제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너희는 이 현실만을 바라보지 말고 귀를 기울여 나의 말을 들으라. 그것도 지나가듯이 듣지 말고 좀 자세하게 들으라. 왜냐하면 농부도 파종할 때에 어떻게 땅만 고르는 농부가 있느냐? 농부에게도 다 생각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현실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농부에게도 다 생각이 있는 거 아니냐? 때를 따라 땅을 일굴 때는 땅을 일구고, 또 씨를 뿌릴 때는 씨를 뿌리고, 또 거둘 때는 거두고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26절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의 현실이 지금 나라를 잃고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 하나님은 뜻이 있다. 그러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좀 자세하게 들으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과 같은 환난의 때가 있을 것이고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 가운데 큰 파도와 같이 밀려올 때도 있지만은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꼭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현실과 사실을 보지 말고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에 먼저 말씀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 자리에 저는 날마다 때마다 어떤 은혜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크게 들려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백성들에게 요청합니다. 너희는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나의 말을 자세하게 들으라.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삶의 현실이 아무리 곤고해 보이고 때로는 억울해 보이고 때로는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을 것 같은 아마 그런 곤고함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마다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 주님 한 말씀만 하옵소서. 두 말씀도 아닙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리는 복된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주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그러는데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듣지 못하는 거지요, 사실. 왜? 주의 말씀은 그저 세상의 자연적인 소리처럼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음성이 들려야 되거든요. 그러므로 영이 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안 들린다면 들리지 않는다고 낙망하지 마시고요, 주의 말씀을 더욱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자리까지 나아가야 되고 돌파해야 되고 날마다 육이 죽고 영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반드시 기도하는 자들은 우리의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들었던 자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삶을 이긴 자들의 이야기 잠깐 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열왕기상 19장 12절 다 같이 시작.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40일 주야를 기도할 때에 마침내 하나님의 음성, 세미한 소리가 있더라. 사실 엘리야는 왜 호렙산에 올라갔습니까? 주여, 이제 이 땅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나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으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사실은 말이 이렇게 완고해서 그렇지 하나님 저 죽고 싶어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엘리야라도, 그죠? 현실을 이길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리야조차도 하나님 나 죽고 싶어요. 사실은 엘리야뿐이겠습니까? 때때로는 우리들 중에도 많은 이들이 정말 내 인생을 더 살 수 있을까 싶을 만큼 큰 절망 앞에 설 때에, 특별히 그 절망이라는 것이 세상이 힘들 때도 있지만은 내 스스로도 연약해 보일 때가 있는 겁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죠. 사실 엘리야 스스로가 이 현실을 견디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인생조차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일지라도 그 인생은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지키더라는 거죠. 그런 엘리야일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자, 그죠? 엘리야야, 아니다. 너 혼자만 남은 것이 아니야. 의로운 자 7,000명이 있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에 엘리야는 자신도 이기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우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죠? 내 생각이, 내 의지가, 내 지식이 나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고, 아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내 의지로는 내 현실과 사실을 다 감당할 수 없을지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세미한 은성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사도 바울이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로 24절을 교독합니다. 내가 속함 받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갈 때에 유라굴로라는 큰 태풍을 만나서 모든 사람들이 먹지도 못한 채 두려워합니다. 그죠? 어찌할 바를 모르죠. 지금 풍랑은 큰 산처럼 배를 덮치고, 그러니까 그들은 혹여라도 이 배가 가라앉을까 봐 그들이 가졌던 모든 물건들을 바다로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럴 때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반드시 로마로 가야 할 것이고 너는 반드시 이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다. 바울이 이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죠? 그러자 그 산많은 파도 앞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우리는 어떤 섬에 가 닿으리라. 배는 잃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생명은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정말 유라가와 같은 큰 태풍을 만나서 우리들도 우리 삶을 어찌할 바를 몰라 좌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어디서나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내 의지도 또 내 힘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삶의 현실과 사실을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또 뜻을 세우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여호와십니다. 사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큰 환난이 오느냐, 왜 이렇게 큰 고난이 오느냐라고 말하지만, 그는 고난과 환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은 있다는 사실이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을 갈 때에 한 달도 채 걸리지 않는 그 길을 왜 우리가 40년을 걸어야 되느냐, 참 그것이 억울할 때도 있고 이해할 수 없을 때도 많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를 이렇게 걷게 한 것은 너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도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습니다, 여러분. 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평강을 주시는 분이요, 우리의 미래에 희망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라 그랬잖아요. 오늘도 주님을 꼭 신뢰하시고요. 우리 의지로 감당할 수 없고 내 지각으로 다 헤아릴 수 없는 내 삶일지라도 기도하면 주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백부장의 간절한 소원처럼 주여 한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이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하인만 낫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나음받게 될 줄 믿고요, 우리도 다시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곤고한 우리 현실 앞에, 유라굴라와 같은 우리 현실 앞에, 정말 광야길을 지난 것 같은 우리 현실 앞에 오늘도 우리는 사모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한 말씀만 하옵소서. 내 종이 낫겠나이다. 주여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내 심령이 나음을 받으리라. 오늘도 이런 주의 음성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소리로 울려 퍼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